오늘 여수 자연인이 무늬동백 접목한 것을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무늬동백 접목은 2월 26일 날 했습니다. 이 비닐을 한번 살짝 걷어 보겠습니다. 이 비닐을 이 습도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비닐을 이렇게 씌워 줘야 됩니다. 그래야 동백나무는 접목이 잘 됩니다. 비닐을 씌우지 않으면은 잘 안 삽니다.
예쁘다.
이렇게 예쁘게 싹이 이제 올라오네요. 이것이 그때 2월 26일 날 접목을 했던 것입니다. 또 그 옆에 것도 두 개를 붙였습니다. 올해는 이제 많이 붙여야 되는데 밑에 또 붙일 대목도 많이 없고 해서, 이야, 이것도 아주 잘 붙었습니다.
우후.
이것은 이렇게 처음에 나올 때는 싹이 색깔이 아주 좋네요. 그리고 이쪽 것도 아주 잘 붙어서 이것은 조금 늦게 나고요. 같은 나무에다 같은 날 붙여도 이렇게 조금 빠른 것이 있고 또 이렇게 늦은 것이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것은 비닐을 이렇게 씌웠다가 이렇게 한 번에 완전히 벗겨버려서는 안 됩니다. 또 서서히 습도를 줄여 나가 가지고 이제 시간이, 예, 또 찍고 또 덮어 놔야 돼요.
이거 찍고 또 덮어놓을 거예요?
그래 가지고 시간이
아, 예쁘다. 꽃 같아, 꽃 막.
꽃 같으구만요. 시간이 이제 흘러 가지고 그래 가지고 서서히 습도를 줄여 가지고 이 나무가 여물어질 때쯤 되면은 비닐을 완전히 걷어도 됩니다. 이것은 해남 복륜이고요. 해남 복륜도 색감이 참 보기가 좋고 그렇습니다. 그 뒤에는 그 이전에 붙였던, 예, 겨울이라고 하는 건데 내가 저 나무에서 두 매디 잘라서 붙인 거예요.
저것이 저건가?
그런데 처음에 날 때는 아주 빨갛게 그렇게 나오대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백나무 붙이기만 하는 걸 보여드렸고 저것이 과연 살까 하는 생각이 있을 것 같아서 결과도 보여드립니다. 그러면은 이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빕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